여기 독해 부분에 들어와서는 이제 읽어내는 것도 중요하나 글을 이해하고 문제를 이해하는 훈련을 동시에 좀 들어가셔야 돼요. 단 단계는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갈수록 길어지거나 어려워지거나 특이해지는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겠지만 기본적인 기출문제에 필요한 핵심 과정은 3, 4월에 다 다룰 거예요. 거기에 살을 얼마나 붙이느냐가 좀 달라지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3, 4월 우리 이론 과정에서는 문장도 보고 글도 볼 거고 문제 유형별 전략이 가장 핵심 커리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문제 유형별 전략이라는 것은 편입 영어가 문제가 정해져 있고 그 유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유형에서 문제풀이를 어떤 스텝으로 진행할 건지에 대해서 머릿속에 도식이 있으면 그거에 따라 출력을 하면 돼요. 정말 기계처럼. 이거는 그때그때 창의성이 필요하지 않아요. 특정 문제는 이렇게 풀고 저렇게 푼다라는 로직이 다 준비가 돼 있거든요. 제 수업에서. 그러면은 편입 독해 문제 유형은 무엇이냐? 지금부터 제가 5가지 유형을 알려드릴 건데 강의하시는 선생님마다 이 유형을 8가지로 정리하시는 분, 10가지로 정리하시는 분, 12가지로 정리하시는 분, 전 20개까지도 정리하시는 분을 봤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앞으로 정리해야 될 게 굉장히 많고 독해 말고도 다른 파트에서도 정리할 거리들이 많은데 장황하게 하기보다는 압축해서 하는 게 저는 효율적이라고 생각해요. 되게 효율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여러분이 강사보다 바쁘단 말이에요. 여기저기 쫓아다니고 듣고 앉아있고 수업도 듣고 복습도 하고 외우고 기타 등등 너무 바쁜데 그거를 잘게 잘게 쪼개서 너무 여러 단계를 거치게 하는 것보다는 좀 짧고 압축되고 뭐든지 단건화하는 거. 그게 우리 긴 수험 생활을 좀 버티는, 특히 3, 4월에 가장 핵심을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문제 유형을 5가지로 정리해 보면 다음과 같아요. 첫 번째, 중심 내용이에요. 편입 독해는 중심 내용을 이렇게 물어봐요. 주제 뭐예요? 제목 뭐예요? 요지 뭐예요? 이 글을 쓰는 작가의 어조, 태도, 목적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봐요. 이거는 다 같은 유형의 문제라고 묶을 거예요. 그래서 주제 내용은 주제, 제목, 요지, 어조, 태도, 목적 이런 따위의 중심 내용 유형들은 독해의 가장 기본. 그러니까 이 글의 핵심을 파악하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문제 유형이기 때문에 반드시 출제가 되고요. 만약에 지문 하나당 문제가 여러 개 나온다라고 하면 그 중에 하나는 있을 거예요. 자, 중심 내용을 파악할 줄 알아? 그러면 이제 세부 내용으로 들어갑니다. 일치 유형이 있어요. 세부 내용 유형의 일치는 일치 하는 진술을 고르세요. 글의 내용과 그게 꼭 중심 내용은 아니겠죠. 일치하는 진술 고르세요. 불일치하는 진술을 고르세요. 이거예요. 내용 일치 불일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 번째, 추론 유형이에요. 추론. 추론 힘들죠? 내용 읽고 선택지 중에 추론할 수 있는 진술 하나 고르세요. 추론할 수 없는 진술 하나 고르세요. 빈칸에 어떤 거 들어갈지 고르세요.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인데 빈칸 추론. 논리하고 똑같은 유형이죠. 논리도 빈칸에 뭔가를 넣게 요구를 하니까. 독해도 빈칸 추론 유형이 있고요. 또 하나 밑줄 추론이 있어요. 이 해당 밑줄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 밑줄의 의미를 좀 맞춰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추론 아래서도 카테고리가 저렇게 네 가지로 다시 나눠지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수업을 할 때는 추론에 대한 수업을 하면서 저 경우의 수를 다 살펴봅니다. 네 번째, 흐름. 흐름. 여러분한테 사진을 3장 보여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첫 번째 사진에는 아이가 수영복을 입고 튜브를 끼고 서 있어요. 해변에. 두 번째 사진에는 여기까지 들어갔어. 배까지 물에. 파도가 막 넘실넘실 치고. 세 번째 사진은 없고 마지막 사진은 튜브만 물 위에 떠 있어. 그러면 세 번째 사진이 뭐냐는 거야. 약간 부정적으로 생각을 해본다 그러면 애가 빠졌나? 애는 잠기고 튜브만 뜬 거죠, 위로? 아니면 엄마가 불러서 애가 나갔나? 튜브를 버리고? 그게 흐름이에요. 앞에 정보들하고 결론, 그 사이에 뭐가 들어갈까? 이거를 스크램블 했을 때, 섞었을 때 뭘 쓸 수 있을까? 삽입하거나 아니면 배열하거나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그 세 번째 그림에 아기가 집에서 과자 먹는 거 어색하죠? 어색한 걸 도려내거나. 흐름은 이런 게 있어요. 순서 배열, 문장 삽입, 무관 문장 고르기 <clears throat> 이런 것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유형은 기타예요. 기타. 기타 등등 할 때 기타. 저게 아닌 문제. 성대에는 단락을 나눠보는 문제가 나와요. 이거를 근데 제가 편의상 4번에 넣기도 해요. 왜냐면 단락은 흐름이 바뀔 때 나눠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특정 학교에서는 나오니까 단락 나누기 성대. 아니면은 문법을 묻기도 해요. 독해 문제에서. 근데 왜 독해 문제에서 문법을 묻냐면은 문법 문항 자체를 줄이는 학교들은 독해에서 문법을 그냥 지문 중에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굳이 문법 문제를 따로 안 내도 되니까 어휘를 물어보기도 해요.
이런 것들. 그래서 이렇게 전 5가지로 봐요. 이거를 4월까지 다 할 거예요. 저걸 다 할 수 있을까? 다 할 수 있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일단 배우고 그 다음에 드릴을 해야지 이제. 파고 들어가죠. 그게 5월, 6월 적용이에요. 이 이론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론으로 풀어보기 하는 거예요. 적용 때는. 그러면은 이거나 이거나 차이가 뭐야? 어차피 배운 거 배운 거 갖고 푸는 건데 차이 있죠. 근데 그걸 대신 주제를 좀 나눠서 풀 거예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과학, 우주, 건강, 의학, 생물 이런 식으로 동식물 나눠서 그 안에서 특정 주제를 공부하면서 단 문제풀이는 3, 4월에 배웠던 저런 유형별 전략을 가지고 그렇게 진행할 거예요. 이때 교안이 나갈 거고요. 유형 독해, 주제 독해 각각 교안이 나갈 거고 이 포스 구문이라는 거는 논리랑 병행해서 쓸 겁니다. 자, 7월, 8월 독해, 문법, 어휘, 논리 할 것 없이 다 누구나 모든 파트에서 중요하다고 말하는 여름방학. 근데 그 중에서도 독해의 중요성은 어디에 있냐면 3, 4와 5, 6을 더해서 이때 공부가 충실하게 됐다면 지금부터는 그걸 가지고 심화, 약간 난이도를 높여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내 마음에 여유가 좀 생겼을 때 특수 유형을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저런 유형들이 있는데 저 유형들 중에서 좀 특수한 것들, 그러니까 딱 우리가 어떤 기본적인 문제풀이로는 다가가기가 어려운 좀 뉘앙스적인 게 추가가 됐다든지 주제가 좀 까다롭다든지 이렇게, 아니면은 장문 독해, 뭐 홍대, 아주대, 숭실대, 볼륨이 긴 글이 나오는 학교들이 있어요. 중대도 긴 글이 나오는 학교가 이제 되는데 그런 학교들의 장문은 어떻게 해서 호흡을 끌어가야 될까? 근데 3월부터 나하고 장문하자 그러면 다 도망가거든요. 장문을 어떻게 해요? 이제 문장도 띄엄띄엄 보고 있는데 이게 못 읽는다고. 이때 되면 좀 속도감이 나올 수가 있어요. 심화 독해 교환 함께 할 거고 이 모든 과정에서 교재는 필수입니다. 9월, 10월, 11월, 12월. 네. 별을 아무리 줘도 부족함이 없지만 이제 3개만 줄게요. 가장 중요한 단계 시험 직전 4개월. 이때는 유형별 전략 있죠? 주제 많이 봤죠? 길은 것도 해봤고 특수한 것도 해봤어요. 그럼 이제 뭐 할 거냐? 뭐가 나왔는지 이제 좀 볼 차례야. 최근 5개년 핵심 지문. 그리고 배경 지식. 편입 독해 배경 지식 이렇게 쳐보면 나는 배경 지식을 이렇게 가르친다라고 하는 전체 학원 그리고 독해 강사들 이렇게 뭐 소개들이 많이 나올 거고요.
저도 배경 지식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배경 지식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주제별 전략에서 좀 주제 맛을 보면 특정 주제에 이 사람은 계속 반복되네. 예를 들면 아인슈타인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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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오고. 그러면은 아인슈타인에 대해서 영 모르는 것보다는 그동안 나왔던 것을 바탕으로 해서 요 정도의 기본 지식을 알고 있으면 문제풀이할 때 그 뒤에 흐름이 좀 간파가 되죠. 배경 지식은 내가 지문을 읽을 때 나를 100% 못 믿는 사람. 그러니까 내 독해력이 100%안 됐는데 거기에 있는 특정 토픽에 대해서 내가 지금 알고 있어. 그러면 조금 부스터가 되는 거죠. 그 실력을 좀 보완해 줄 수 있는, 상쇄해 줄 수 있는 배경 지식 되게 학생들이 좋아하고 재밌어요. 왜냐하면 이게 아무래도 좀 인문학적인 내용도 있지만 문과생들 같은 경우는 과학이나 이런 쪽에 약하기 때문에 물리, 우리 경도, 위도 이런 것도 시험에 나오거든요. 경도, 위도, 자오선이 어쩌고 저쩌고, 상대성 이론, 뭐 비트겐슈타인의 뭐 그림 이론, 뭐 중앙대 보면은 막 공식이 나오기도 하고 그래요. 언어 지문에서. 그리고 요런 것들은 모르는 것보다는 학습했을 때 9월에 좀 시너지가 있다. 대신 기본을 모르는 학생이 배경 지식 한다고 문제 잘 풀지 않아요. 요때도 학생들 중요 요점 정리한 노트 하나 들어갈 거고요. 마지막 파이널 과정에서는 킬러. 최근 5개년인데 킬러 지문 여기서 다 무너졌다. 그러니 우리는 이렇게 분석해서 이걸 마스터해보자 라는 거를 정보를 드릴 거고, 예상 문제 풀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우리가 흘러온 과정은 다 기출 베이스로 진행이 되지만 사실 한 번 나온 문제는 또 나오지 않아요. 대부분의 경우. 왜 제가 대부분이라고 말하냐면 GRE가 아까 논리 파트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GRE 문제 같은 경우는 학교별로 똑같은 문제가 계속 몇 년에 걸쳐서 반복되기도 하거든요. 그치만 그것만 해가지고는 어쨌든 고득점을 할 수 없잖아요. 이런 토픽이 예상된다. 이 학교의 출제자는 바뀌지 않았던 걸로 예상된다. 작년까지. 그러면 이 사람이 이런 거를 좋아하니까 이런 주제에 오래 있었던 타임지나 뭐 예를 들어서 이코노미스트 지문에서 제가 발췌를 해가지고 같이 읽어보고 풀어보고 예상 문제를 만들어서 드리고, 예상 문제 풀이가 들어갈 거고 파이널 독해에서 기출과 함께. 그래서 5단계에 걸쳐서 커리큘럼이 진행이 될 거고, 우리가 3월, 4월 단계 이론 과정에서는 저런 문제 유형 전략에 좀 집중을 하겠다. 그래서 문제 유형 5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집중을 하겠는데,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하냐. 오늘은 이제 근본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야 돼요. 근본. 중심 내용이죠.
에듀윌.